<laughs>
선생님, 치고 도망가시면 어떡합니까? 예? 면허 있으신가요? 아, 아, 이거 또 뭐야? 아, 이 뺑소니범들! 여러분들 제나 젠파입니다. 오늘 로블록스 입양하세요 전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음, 겁니다.
동물을 키우는 게임이야?
네. 동물을 키.
너, 너, 너 하나 키우기도 힘든데 동물을 또 키워? 잘 오셨습니다. 당근 멋진 옷을 입어야죠. 공짜인가요? X. 어, 벗었어. 빨개 벗었어. 내 옷, 내 옷 어디 갔어?
<laughs>
내 옷 어디 갔어? 야, 내 옷 줘! 내 옷.
어리 뭐야? 어.
편집 중지. 집은 나중에 편집하고 나가보도록 할까요? 이건 뭔가요? Yes. 나갑시다. 바, 바퀴. 어, 돈 준다, 돈 준다. 알바, 알바하러 가야 되나? 돈 벌려면? 뭐야? 고양이 푹신한 강아지. 준비가 돼.
No! God, please, no! No!
얘 키우기도 힘든데 나 또 고양이 키워야 되나?
나 한 명 키웠는데 지금?
오케이, 갑시다.
나 한 명 키웠어.
보육원으로. 어디로 갑니까? 화살표 따라갑시다.
네.
빨리. 아니, 이거 남의 집에 이거 무단 침입해도 되는 겁니까?
<laughs> 네, 네.
예?
그렇습니다.
뭐야, 뭘 자꾸 초대한대.
아빠, 아빠,
뭐야? 뭘 줘? 뭘 줘? 야, 자동차 뭐 나도 없는데 널 어떻게 줘? 나를 더.
아빠 강아지 지금도 씻고 있어.
이건 또 뭐야? 심심하대. 멍멍아. 야!
아빠 씻고 있어 아직도.
뭐야, 어디 갔어? 멍멍이 왜 안 따라와?
아직도 씻고 있어.
멍멍아! 형 따라와야지.
예.
아, 이 친구 빼줬어야 되는구나. 또 안아줘야 돼? 차 사러 가자, 차. 어, 뭐야? 오, 돈 받았다. 가자, 차 사러 가자.
어떻게 찾아?
응?
어떻게 자?
차?
어.
먹는 차. 타는, 타는 차 말고 먹는 차.
<laughs> 먹는 차.
아니, 목마르대서 얘가. 가자, 왔다, 왔다. 자, 멍멍아. 여기 있어. 자, 멍멍이 먹여. 자, 멍멍이 먹어. 멍멍아. 자, 됐어, 이제? 그럼 돈 줘. 먹었으면 돈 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자, 이제 또 어디 가야 되니, 멍멍아? 어디 갈까? 어디 가? 여기 차 파는 데 있네, 여기.
그, 거기가 첫 번째.
구경해볼까? 구경은 돈 안 드니까? 구경합시다. 어이, 그렇지, 그렇지. 아저씨. 차 얼마예요? 천사백. 이백사십 원밖에 없는데.
<laughs>
깎아주시면 안 될까요? 좀만 깎아주세요, 아저씨. 아저씨. 저희 이백사십 원밖에 없어요. 뭐야, 이거.
돈 안 사! 깎아주지도 않고. 요즘 어? 나쁜 친구네.
<laughs>
안 사! 몽몽 아프면 안 돼! 몽몽아!
이거 앞에서 만나.
몽몽아 형이! 몽몽아! 형이 병원으로 데려가줄게. 아프지 마! 가자! 병원 어디야? 병원이요. 선생님 병원이요.
여기, 여기 눌러봐.
일일구! 일일구 불러주세요.
<laughs>
아니 일일구도 없어 이 동네는? 열악한 환경이구만. 여기 있다. 병원 있다. 병원 있다. 몽몽아! 몽몽아 좀만 참아! 몽몽아! 뭐야 이거 아픈 거야? 냄새 나는 거야? 아, 아픈 거지? 뭐야 이거 냄새 독가스 풍기는 거야? 뭐야? 뭐지? 몽몽아! 괜찮은 거지? 여기다 여기다. 니 간호사 뭐야? 이름이 왜 이상, 이름이 이상한데?
니가.
왜 이름이 니 간호사지?
<laughs>
선생님, 하트 의사 선생님 오른편에 계시고요. 오른편에.
아, 여기, 여기, 여기.
선생님! 선생님! 뭐야, 뚫고 들어왔어.
여기, 여기, 여기.
선생님! 우리 몽몽이가 아파요!
맞아요, 여기.
선생님! 댄스 말고, 선생님! 우리 언제 만난 적이 있나요? 어, 다시 만나니까 반갑대. 선생님, 우리 빨리, 우리 몽몽이 치료해주세요. 아이, 몽몽아 이제 건강해졌으니까 내려.
아빠.
가자. 뭐야? 어, 막 문을 뚫고 나가지, 이거?
<laughs> 아빠, 우리 아빠 우리 놀이기구 타러 가.
신기한데? 이거 뭐야? 근데, 근데 몽몽이가 또 배고플 것 같아. 몽몽아, 사과 먹을래?
아, 이거 배고픈 게 아니야.
아, 아니야?
어, 아닌데?
<laughs> 아, 그래? 나 배고픈 수치인 줄 알고 계속 밥 먹이고 있었네. 몽몽아 미안해. 배부르지?
응.
몽몽아 우리 뭐 할까 이제? 몽몽아 우리 아까 이거 회전 이거 못 탔으니까 우리 이거 한번 타볼까? 이건 뭐야? 오, 잘한다! 몽몽이 드리프트 할 줄 아는구나. 한 번 더 해봐. 아이고 우리 몽몽이 애교가 넘치네. 한 번 더 해봐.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한 번 더 해봐.
이거 얼마나, 얼마나 식,
잘한다 잘한다. 이것도 한번 해봐 몽몽아. 몽몽아 이것도 한번 해봐. 아, 그거 하고 싶다고? 알았어. 자, 타라. 어떻게 돌아? 좋아요. 누가 돌려줘? 어떻게 돌아가? 돌아간다!
내가 돌아, 돌려줄게.
어, 어떻게 도는 거야? 뭐야?
뭐야, 이거?
저절로 돌아가는데?
<laughs>
돌아간다 돌아간다. 저절로 돌아간다. 어, 어지러워. 내려. 어, 어지러워. 야, 내려 내려 내려줘 내려줘.
내려, 내려, 내려.
몽몽아 몽몽아.
<laughs>
야, 몽몽아. 아, 몽몽아 일로와. 안돼. 어, 됐다 됐다. 몽몽아 이것도 한번 해봐. 몽몽아 이거. 그렇지. 잘한다. 오,
아빠, 이것도 할 수 있어?
뭐야?
아빠, 일로 와봐.
야, 몽몽아 그네도 타봐. 그네도.
어, 뭐야, 이거? 어, 트램폴린이다.
몽몽아 우리 이거 한번 탈까?
트램폴린. 이요?
몽몽아 일로와. 오!
<laughs>
몽몽아! 괜찮니? 어디 갔니? 슈!
아빠 일로 와봐. 어, 샤워하고 싶대.
아이.
<laughs>
가자, 가자. 그럼 씻으러 가자, 몽몽. 몽몽 일로 와. 형이 안아줄게.
음, 음.
가자!
얜 또 뭐 샤워하고 싶.
어, 아저씨, 저 좀 태워주세요.
야!
선생님!
어디가?
나 태워줘, 나. 저기요!
<laughs> 야!
선생님, 썰매 좀 태워, 같이 탑시다! 아, 같이 탑시다. 빡빡하게 구시네, 참. 같이 탑시다, 선생님. 저기요, 선생님. 뭐야, 뭐야.
아, 등을 왜 줘?
오, 요, 오, 너 멋있는 거 탔다. 야, 친구야, 그거 어떻게, 어디서 사는 거니? 오, 이거, 오, 뭐야, 이거. 부자들이 많네.
아빠 이따가 만나.
어, 그래. 오, 야, 야, 자전거, 아! 아, 뺑소니다!
<laughs>
아, 아, 저 신고해야 되겠다. 아, 이거 뺑소니 당했어.
아니다.
야, 근데 꼭 거기 가, 풀파티까지 가야 돼? 우리 그냥 물에 뛰어들어서 놀면 안 되나?
아빠 가자.
풍동! 야, 여기서 놀면 안 돼, 몽몽아?
전혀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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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근데 어떻게 올라가지? 큰일 났다. 어, 이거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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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왜?
이거 올라갈 수 있는 거야?
파티.
여긴 올라갈 수 있나? 오케이, 됐다. 야, 우리도 여기 미끄럼틀도 한번 타고. 멍멍아, 일로와. 멍멍아? 멍멍아, 가자! 아! 아, 어, 어.
아!
어이, 멍멍이 엄청 신났네.
아빠 일로 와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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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사람, 야, 선생님!
<laughs>
선생님, 치시면 어떻게 합니까? 예? 선생님! 치고 도망가시면 어떡해요? 빨리!
아빠 일로 와.
뭐야, 이게? 뭐, 잘못 눌렀어.
<laughs>
선생님, 치고 도망가시면 어떡합니까? 예? 면허 있으신가요? 아, 아, 이거 또 뭐야? 아, 이 뺑소니범들! 뺑소니범들! 아, 이 친구들. 어, 여기, 어, 뭐야?
네.
뭐야, 뭐야, 뭐야? 누가 자꾸 거래 요청을 보내?
왜, 왜, 왜.
취소, 취소. 갑시다! 갑시다! 근데 우리 어디 가는 겁니까? 선생님! 어이구, 재밌다. 빨리 타, 빨리 타! 칙, 칙, 복, 복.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 갑시다.
같이 가.
어딘 가는, 어디 가는 건가요, 근데? 어이, 재밌네.
아빠, 아빠, 나, 나 어떡해?
아이고. 응? 빨리 갑시다. 빨리 와, 빨리 와. 잠깐만, 우리 내려야 돼. 나 내려야 돼. 선생님, 저, 저 좀 내려주세요. 여기요. 저 어디까지 내려가는 겁니까? 저기요. 아유, 어, 우리 멍멍이, 제, 멍멍이 주세요, 멍멍이. 어, 멍멍이 일로 와봐. 그, 저, 멍멍아!
아, 뭐야?
멍멍이, 우리 멍멍이 어디 갔니? 멍멍아!
뭐야?
그, 네 주인 여기, 네 주인은 여기 있어. 멍멍아! 멍멍아, 형 여기 있다. 일로 와. 어디, 너, 너 멍멍아 형 돈, 돈 많은 사람 따라가는 거야 지금?
아, 내가 재밌는 거 알려줄게.
그래, 가자. 가자, 가자.
나만 따라와봐.
그래.
요거 재밌어.
이거 뭔데?
요거 타봐.
돈 드는 거 아니야?
아니?
자, 선생님, 열기구 탈 때는 조심하도록. 알겠습니다. 떨어지는 자 신참선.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laughs> 출발.
출발! Here we go! 응?
오.
갑자기 자고 싶대. 비행기 출발했더니.
<laughs>
큰일 났네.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서 내려 뛰어.
여기, 여기서 뛰면 죽는 거 아니야?
아니야.
어?
뭐야, 뭐야.
어? 이왕, 이왕 탄 김에 가볼까?
<laughs>
가자! 어, 어디야? 여기 뭐 하는 데야? 하늘성? 어? 어, 여기 뭐 하는 데지? 내릴 때 주의하세요? 선생님, 저 다시 집에 가고 싶은데.
떨어져 그냥.
선생님, 집에 가고 싶은데.
<laughs> 아빠 그냥 때려 떨어져.
선생님! 좋아요. 내릴 때. 내려, 내려.
그냥 떨어져.
일단 내려.
아빠 어떻게 가? 밑으로?
어! 어! 출발했어! 어!
<laughs>
너 어떻게 내려가? 어.
번지 점프해야 돼.
멍멍아.
아빠 점프해.
멍멍아. 마음의 준비됐니?
<laughs>
멍! 멍! 오케이. 그래. 그러면 마음의 준비했으면 우리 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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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
간다! 간다! 프리덤! 슝! 어, 살았다. 어, 살았다. 우리 빨리 집으로 가자, 이제. 잘자. 우리 잘 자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자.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입양하세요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